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중요한 것이 중요한 시점에서 오용준 선수의 그 3점슛 3방이 상당히 컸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예. 예. 물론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그렇게 많은 득점이라고 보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만 이 석점슛 3개는 굉장히 컸습니다.
네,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역시 그 3점슛이라는 거는 상대방이 쫓아올 때 쐐기를 박는 그런 결정타가 될 수 있는데 오늘 오용준 선수가 그 역할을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네. 예. 오용준 선수가 2쿼터에 첫 석점포를 가동을 했고 3쿼터 들어서 석점슛 2개를 추가하면서 오늘 경기 11득점, 그중에 석점슛은 3개를 기록했습니다. 자, 오늘 경기 MVP죠. 오용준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오용준 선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승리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사실 오늘 저희가 오용준 선수를 MVP로 뽑아봤는데, 오용준 선수의 오늘 석점슛 굉장히 감각이 좋아 보였거든요.
예.
느낌이 어떠십니까?
찬스 나면은, 주저없이 던져야겠다고, 시합 전부터 생각하고 있었는데, 또 때마침 찬스가 와가지고, 자신있게 던졌는데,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제가 알기로는 오용준 선수가 3점슛이 굉장히 정확한 선수라고 알고 있고 또 헤인즈 선수가 영입한 이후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용준 선수는 내가 좀 살겠다는 느낌을 안 받았으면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헤인즈 선수가 1대1 공격이 잘하기 때문에, 이렇게, 더블팀을 갈 거라고 생각하고, 외곽에서 이렇게 찬스를 노렸는데, 그동안은 그런 찬스를 좀 잘 살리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뭐 이렇게, 패스도 잘 나왔고, 저도 주저없이 던졌는데, 그게 성공했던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제 오늘 경기를 치렀고 앞으로 이번 시즌 정규리그 7경기가 남아있는데, 오용준 선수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남아있는 7경기를 어떤 식으로 가져갈지 한번 포부를 좀 말씀을 해주십시오.
지금은 뭐 플레이오프 생각하지 않고 한 게임 한 게임 뭐 오늘처럼 절대 지지 않고 이기는 경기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사실 뭐 선수가 이렇게 보면 선수들끼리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감독은 몰래.
네.
오늘 그 게임 나오기 전에 선수들하고 어떤 얘기를 했어요?
네.
오늘 경기 내용이 상당히 좋았거든요.
예. 1쿼터부터 수비도 잘 되고 그렇게 해서 뭐 오늘 잘하면 이기겠다는 벤치에 앉아 있으면서 좀 이렇게 아, 오늘 잘하면 이기겠다는 생각을 갖고 생각했었는데 또 슛도 잘 들어가고 수비도 잘 되고 그래서 이겼던 것 같습니다.
사실 창원 LG가 이번 시즌 외곽 슛이 굉장히 약한 팀 중에 하나가 됐는데 오용준 선수의 오늘 경기 활약으로 인해서 사실 그런 팀 컬러 단숨에 뒤바뀌진 않겠습니다만은 우 선수의 활약이 굉장히 커 보였단 말이죠. 그렇다면 앞으로 남아있는 경기 동안 오용준 선수를 포함한 창원 LG 어떤 식의 경기를 보여주실 예정인가요?
슛찬스가 나면은 뭐 자신 있게 저희가 자신 있게 던지고 저희 팀이 3점 슛이 약하다고 상대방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찬스 나면 자신 있게 던져서 안 들어가도 과감하게 던지겠습니다.
예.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팬들을 위해서 오늘 또 창원체육관 오랜만에 또 만원 관중을 기록하게 됐는데 팬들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플레이오프 그런 거 상관없이 이렇게 오늘 또 경기장에 이렇게 많은 관중들이 오셨는데 팬들한테 실망시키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려서 꼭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오늘 이상의 활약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경기 MVP 창원 LGSakers의 오용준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